야, 이게 얼마라고? 만 칠천 원 아니야? 와, 여기 진짜 잘 나오네. 살아있네 여기. 아, 아 시원하게 따르네.
오늘은 서울시 구로구 오류동에 위치한 놀부전 흥부전입니다.
실례합니다. 와, 우유 빛깔이네. 야,
편집은 알아서 하게.
야, 이게 얼마라고? 만 칠천 원 아니야? 와, 여기 진짜 잘 나오네. 살아있네 여기. 아, 안 찍어요. 아, 그냥 이렇게 찍는 거야 대충. 짠.
아, 아 시원하게 따르네.
거의 아 여태까지 다녔던 전집 이런 데 중에서 최고인데?
대박이야.
어, 최고 최고.
양도 엄청 많고, 그치?
비교가 안 돼. 어, 퀄리티도 괜찮고. 어, 근데 이런 데가 민.
짠. 한잔 하세요.